이 노래만 들으면 검과 방패를 들고 있는 주인공이 생각나는 게임 젤다의 전설. 처음에는 약한 주인공이 아이템과 장비를 갖추어가며 성장해나가 마지막에는 악의 마왕을 무찌르는 모습을 보여주어 그걸 플레이하는 유저에게는 천천히 조금씩 성장하며 점점 가슴 한켠에 커다란 감동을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삼십일 인치 화면에 가슴 웅장해지는 나만의 오케스트라 같은 느낌을 주는 많은 이들의 인생 게임이자 닌텐도 퍼스트 파티 게임 중에서도 최고를 달리고 있는 게임 중 하나인데요. 물론 퍼스트 파티 중에서는 마리오도 있는데 그게 영화까지 개봉해서 엥? 그럼 이게 먼저 나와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러는 분도 있겠지만 저번주 일본 여행에서 일정 때문에 마리오랜드 못 들어가고 노느라 타이밍 놓쳤어요. 그래도 보고 왔는데 여러분들도 꼭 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그러니 오늘은 마리오처럼 놓치기 싫으니 왕눈이 나오기 전에 떠드는 구칠다리 유튜버의 인생 프랜차이즈 시리즈 젤다의 전설에 대해 씨부려보겠습니다. 경고! 오늘도 어김없이 개소리 속에 젤다의 전설 시리즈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주의하세요. 아 맞다, 박스들 안녕! 젤다의 전설, 닌텐도라는 게임 회사에서 마리오와 함께 닌텐도를 대표한다고 할 만한 프랜차이즈로 첫 작품인 젤다의 전설이 천구백팔십육 년에 처음 선보이고 이제는 시리즈가 삼십칠 년이나 이어져온 역사 깊은 게임입니다. 그런 긴 역사를 가지면서도 시리즈가 적당한 성공으로 게임성을 주차시켜 놓는 게 아닌 게임성을 점점 발전시켜 게임기 역사에 한 획을 그을 만한 시리즈였던 작품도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런 상태는 제일 최근작인 야생의 숨결까지 이어져 와서 그런지 아직까지도 사랑받는 포켓몬, 마리오와 함께 닌텐도 삼 대 대표 프랜차이즈가 아닌가 싶어요. 하지만 그렇게 오래됐지만 빈수레가 요란한 게 아닌 앞서 말했듯 게임계에 한 획을 그어서 그런지 수많은 게이머들은 젤다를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고 그중 최고의 아웃풋은 우리에게는 Oh Captain My Captain으로 잘 알려진 죽은 시인의 사회로 유명한 로빈 윌리엄스를 빼놓을 수가 없죠. 살아생전 젤다의 광팬으로 알려졌던 그는 하다하다 자신의 딸의 이름을 젤다 윌리엄스로 지어버렸고 그 아버지의 영향 때문인지 딸도 젤다 시리즈 중 뮤주라의 가면을 좋아한다고 인터뷰하였고 더 나아가 젤다를 플레이하면서 모금 방송을 하고 그 후원금을 모두 아빠의 사망 원인인 정신병 관련 연구기관에 기부했다고 하네요. 그런 게임을 넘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은 젤다의 전설. 그런 젤다의 전설은 첫 작품인 튜토리얼도 없이 허허벌판에 남겨진 초록모자 꼬마가 동굴에서 만난 착한 할아버지가 밖은 위험하다고 준 칼로 몬스터를 도륙내면서 행하는 모험으로 강해지며 마지막에는 악을 물리치는 왕도적인 서사가 한 캐릭터로 반복되는 게 아닌 여러 평행우주 느낌의 다른 시간선의 캐릭터라는 설정이 존재하는데요. 물론 제일 최신작부터는 이제 모든 시리즈들의 먼 미래의 타임라인이라는 자리를 잡고 새롭게 나아간다고는 했지만 젤다의 전설 삼십칠 년이라는 역사에서 야숨과 왕눈을 제외하면 스타워즈 마냥 발매년도와 스토리의 순서가 뒤죽박죽인데요. 그러니 오늘은 젤다의 전설의 타임라인에 대해 씨부려볼게요. 먼저 우리가 아는 젤다라는 공주와 링크라는 용사가 존재하지도 않았던 호랑이가 줄담배를 오지게 피던 시절, 어느 날 힘의 여신 딘, 지혜의 여신 넬, 용기의 여신 펠이 찾아와 대지를 창조하였고 법칙과 질서를 바로잡으며 생명체를 만들어 하이라를 창조하였고 자신들의 힘, 지혜, 용기를 담은 성물인 트라이포스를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통치권을 여신 하일리아가 이어받으며 세상은 안정을 취하는 중 땅속 깊은 어딘가에 트라이포스의 힘을 노리던 종언자가 나타나 평화로운 하이랄은 순식간에 전쟁의 불길이 번졌고, 이를 보다 못한 하일리아는 인간들을 한 곳에 모은 뒤 땅을 들어올려 하늘 높은 곳으로 피신시키고 여신의 용사와 함께 종언자와 싸우며 종언자를 봉인시켰지만 종언자는 언제든 봉인을 뚫을 기회를 노리고 있었고 힘겨운 전투로 용사는 이미 살아있는 게 기적이었고 여신인 자신도 점점 피폐해져 갔습니다. 하지만 여신은 트라이포스의 힘을 이용해 종언자를 막을 후대의 용사를 육성하기 위해 검의 정령 파이와 힘과 지혜의 용기의 시련을 만든 뒤 자신은 인간만이 사용할 수 있는 트라이포스의 힘을 사용하여 종언자를 막기 위해 신으로서의 모든 걸 포기하고 인간으로 환생하는 길을 택하면서 젤다의 전설은 시작됩니다. 인간들이 하늘로 올라가고 수천 년이 지나 이곳은 스카이로프트가 되어 이들은 하늘에서 로프트버드라는 생명체와 공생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신의 환생인 젤다와 용사의 환생인 링크도 이 하늘섬 스카이로프트에서 각각 여신 역할과 여신의 기사라는 역할놀이 느낌의 의식을 하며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의식이 끝나고 얼마 안가 괴생명체와 함께 젤다는 행방불명되고 링크는 마을에 있는 하일리 여신상 지하에서 여신의 검과 검의 정령 파이를 만나 과거 종언자를 무찌르기 위해 힘을 쓴 여신의 마지막 소원처럼 여신은 젤다로, 끝까지 싸웠던 용사는 링크로 환생해 파이를 만나 모험을 시작합니다. 모험 속에서 젤다를 노리는 수많은 적들과 싸워가며 여신의 검은 어느 순간 마스터 소드로 진화했고 최후의 링크와 젤다는 부활한 종언자를 무찌르고 하늘에 있던 스카이로프트는 땅에 내려와 후세대에는 하이랄 왕국의 시작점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이 지난 후 하이랄 왕국이 건설되고 다시 한번 마물들을 봉인하며 시대가 바뀌어 소꿉친구 젤다와 링크는 환생을 하며 하이랄 왕국에서 평화롭게 새로운 인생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구우라는 마법사가 나타나 마물들의 봉인을 풀고 젤다를 돌로 만들어버리며 한바탕 난리를 치지만 상대는 환생을 거듭하는 용사 링크, 바로 우연히 에제르라는 이상한 모자와 만나 에제르의 힘으로 몸이 작아지며 피콜족과 만나고 시전자를 네 명으로 분리시켜 공격하는 신비한 검 포소드를 찾아 구우를 다시 한번 봉인하고 몇 세대에 걸쳐 다시 한번 봉인을 풀고 나온 구우를 또다시 한번 네 명으로 분리된 용사의 모습으로 무찌르며 구우와 함께 이상한 모자와 네 개의 검 시리즈가 끝나며 젤다의 전설 역사의 제일 중요한 타임라인을 담당하는 작품 시간의 오카리나로 오게 됩니다. 하이랄은 여신의 가호 때문인지 트라이포스 때문인지 번영을 누리고 있었지만 그런 번영의 시대가 이어져 오면 필연적으로 쫓아오는 것이 욕심. 사람들은 트라이포스의 존재를 눈치채고 그 힘을 갖기 위해 끝이 안 보이는 싸움을 시작합니다. 그걸 보다 못한 현자 라울은 트라이포스와 마스터 소드를 시간의 신전이라는 건물을 만들어 봉인을 시켰지만 욕심의 시대는 쉽게 잡히지 않았고 어느 숲속에서 전쟁을 피해 여인이 아기를 데리고 도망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인은 죽고 아이는 코키리족이라는 이들에게 거두어지며 몇 년이 흘러 아기, 아니 링크는 성장을 합니다. 헌데 코끼리족에는 요정이 찾아와 파트너를 맺는 유사 피터팬 전통이 있는데 이방인 출신인 링크는 자신의 신분도 모른 채 다른 친구들처럼 요정이 오는 날만 기다리고 있지만 요정이 올리 오네요. 왜, 왜, 왜 왔지?
오, 어쨌든 요정 Hey listen과 만나면서 링크의 용사로서 운명은 시작됩니다. 몬스터 때문에 코끼리족 수호신 테크나무가 죽고 그의 유언에 따라 하이랄로 가게 된 링크, 그리고 거기서 만나는 젤다 공주. 젤다 공주는 링크가 용사라는 걸 단번에 알아차리고 현재 하이랄 상황을 얘기합니다. 하이랄에는 광물을 먹고 사는 고론족, 물에 사는 조라족, 숲에 사는 코끼리족, 사막에 사는 겔드족 같은 수많은 종족이 존재하지만 그중 사막지대에 사는 겔드족은 여성들로만 구성되어 있어 여장 안하면 들어갈 수도 없는 상남자 도시인 아마조네스 느낌이지만 이번 시대에는 백 년에 한 번 태어난다는 남자 겔드족 가논돌프가 존재했습니다. 가논돌프는 태초의 마왕인 종언자가 남긴 윤회의 저주 때문에 태어났던 인물로 악하고 욕심이 과한 도적무리의 두목이었는데요. 거기에 남자 겔드족은 왕의 운명이라 하여 엘리트 교육을 받고 살아서 그런지 철없는 부잣집 도련님 마냥 커버려 욕심이 자기 콧대 마냥 높아져 하늘을 찌르다 못해 여신들에게 똥침까지 갈기는 상황. 가논돌프는 트라이포스의 힘을 탐내게 되고 그걸 눈치챈 젤다가 링크를 마스터 소드로 인도하기 위해 시간의 신전의 봉인을 풀고 트라이포스와 마스터 소드를 이용하려 합니다. 하지만 되려 마스터 소드는 어린 링크는 이 상태로 가면 가논에게 탈탈 털릴 게 안 봐도 비디오라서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천대 링크는 말이야 라고 설교라도 때렸는지 링크는 칠 년이라는 세월 동안 잠이 들어버렸고 그 사이 신전의 봉인이 풀린 걸 본 가논은 트라이포스를 이용해 하이랄을 정복해버립니다. 그런 어... 이게 맞나? 하며 여신들이 내려와 이 두 년놈 줄빠따 때릴 상황이지만 다행히 힘의 포스를 가진 가논에게 젤다는 붙잡히지 않았고 현자 라울의 조언을 따라 링크는 점점 강해져 결국에는 힘의 포스를 가진 종언자의 환생 가논돌프, 지혜의 포스를 지닌 여신 하일리아의 환생 젤다, 그리고 선대 용사의 환생이자 용기의 포스를 지닌 세 명이 모이고 끝이 보이지 않는 싸움 끝에 가논돌프는 결국에 봉인되었습니다. 이 시리즈가 게임계에 한 획을 그었던 시리즈인 이유는 주목 시스템, 현재는 삼 인칭 장르 게임이면 무조건 들어가 있는 내가 네 놈을 무조건 박살내겠다 라는 시스템인 적을 주목하는 시점을 보여주는 기술을 상용화하는 데 제일 큰 기여를 하여서 그런데요. 거기에 당시에는 엄청난 그래픽으로 구현한 쓰리디 액션을 선보이고 저번 시리즈에서는 밝은 느낌을 주었다면 이 시리즈에서는 기괴한 몬스터 데드엔드 같은 검은 닌텐도 필 나는 몬스터를 필두로 기괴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게 오히려 팬층에서는 색다른 경험을 줘서 그런지 게임계 로튼 토마토, 메타크리틱 점수에서 아직까지 구십구 점이라는 역대 닌텐도 게임 일 위 타이틀을 쥐고 있나봐요. 그런 현실에도 지대한 영향을 준 센세이션한 게임이지만 이 게임을 기점으로 젤다 시리즈 스토리도 센세이션한 방향을 향하게 됩니다. 그건 평행우주, 지금에야 엠씨유 때문에 대강 이해가지만 칠 년이라는 시간 이동 때문에 세 가지의 타임라인으로 갈라집니다. 용사가 이긴 칠 년 전과 칠 년 후의 세계, 그리고 용사가 패배한 시대. 먼저 용사가 이긴 칠 년 전의 세계. 여기서 링크는 가논돌프를 무찌르고 사라진 나비를 찾던 중 뮤주라의 가면을 쓴 스탈키드의 습격으로 에포나 오카리나를 잃고 후에 만난 수상한 가면 장수의 도움으로 테르미나라는 곳에 도달합니다. 하지만 이곳 테르미나는 삼 일 뒤 이 기괴한 달과 충돌하며 세계가 멸망할 운명에 놓인 오싹한 장소로 여기서 링크는 여러 가면을 씀으로 인해 얻는 가면의 주인들의 힘으로 난관을 헤쳐나가게 됩니다.
이 시리즈는 그 어떤 시리즈와 비교도 안 되는 기괴함을 보여주는데요. 일단 최종 보스인 뮤주라의 가면부터 이런 상태인데 앞서 말한 가면을 이용한 변신 시 보여주는 연출은 제작사의 인터뷰에 따르면 가면을 쓸 때마다 그들의 기억을 읽어서 이런 식으로 행동한다고 하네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기괴한 사건을 해결하며 몇 세기가 흘러 이제 새로운 용사가 탄생합니다. 하이랄 왕국은 시간의 용사가 미리 알려준 가논돌프의 본질을 알아채고 결국 가논돌프를 처형대에 올리게 되지만 힘의 포스를 가진 가논은 처형식 중 물의 현자를 살해하였고 현자들은 겨우겨우 임시방편으로 가논을 어둠의 세계로 추방하여 수세기가 지났습니다. 이번 링크는 어디르 마을 출신 목동으로 갑작스럽게 나타난 마물들의 습격으로 혼비백산한 하이랄과 사라진 소꿉친구를 구하기 위해 모험을 시작하면서 어둠의 세계에서 온 미드나와 힘을 합쳐 가논돌프와 싸움을 한다는 서사를 가진 게임입니다. 여기서는 뮤주라의 가면처럼 변신 기믹을 이용한 액션으로 울프링크라고 불리는 늑대 형태의 모습으로 마물과 싸우면서 군더더기 없는 스토리를 보여주는데요. 빛과 어둠의 조화를 이루면 나타나는 황혼처럼 젤다라는 빛의 공주와 미드나라는 어둠의 주민 사이에서 링크는 황혼의 용사로서 마왕인 가논돌프를 무찌르기 위한 여정의 대서사시를 보여줍니다. 다른 링크의 성격이 대부분 띨빵하고 잠꾸러기라면 여기서는 거침없고 올곧게 나아가는 강직한 성격이라 이런 판타지 설정에서 공주를 지키는 기사에 걸맞는 인물이라 그런지 황혼의 용사 시대 링크는 아직까지 생각나는 시리즈였던 것 같아요. 거기에 더 매력적으로 만들었던 건 가장 위대했던 용사인 시간의 용사의 직계 후손이라는 설정과 세계관이라 하이랄의 맵도 시간의 오카리나와 겹치는 부분이 많고 링크에게 기술을 알려줬던 황금 늑대인 해골기사는 시간의 용사 링크라고 오피셜로 나와있는 것만 봐도 제작사들이 시간의 용사 시리즈를 많이 의식하며 만든 게 느껴지고 어둠과 황혼빛이라는 느낌 때문인지 으스스한 분위기도 풍기는 작품이어서 아직도 초등학교 때 위로받던 서린 아줌마가 생각나는 것 같네요. 어쨌든 그렇게 빛과 어둠의 조화로 아름다운 느낌을 주는 황혼처럼 세상의 조화를 만든 황혼의 용사 링크, 그리고 수세기 후 다시 한번 네 개의 검 시리즈의 돼지의 모습으로 가논이 부활하면서 용사 링크는 다시 한번 나타난 구우와 가논을 막고 용사 승리 후 칠 년 전 시간의 용사의 세계는 끝이 납니다. 그리고 다음에 볼 칠 년 후의 세계, 시간의 용사는 가논돌프를 무찌르고 원래 세계로 돌아가 가논의 악행을 막았지만 그건 칠 년 전과 별개의 평행세계를 만들었고 그 결과 칠 년 후의 세계에서는 용사가 존재하지 않은 채로 가논돌프가 다시 한번 부활하여 세상은 혼비백산으로 돌입하고 하일리아인들은 결국에는 세상을 창조한 새 여신에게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여신들은 어저께 올림포스 가디언 필레몬 편을 보고 왔는지 악한 가논돌프를 막기 위해 하이랄을 빠꾸없이 물속에 넣어 시간이 흘러 하이랄과 가논은 점점 잊혀져 갔습니다. 하지만 쉽게 포기할 가논돌프가 아니었습니다. 가논돌프는 마스터 소드의 힘을 악화시키는 걸 시작으로 해수면 위로 올라와 마수도라는 섬을 잠식하고 젤다의 환생을 찾기 위해 뾰족귀를 가진 여자아이들을 납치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침수된 하이랄의 직계 후손인 이번 작의 젤다, 테트라와 링크의 여동생까지 포함되어 있었죠.
그렇게 이들은 함께 모험을 헤쳐나가며 테트라는 자신이 하이랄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며 지혜의 트라이포스를 깨닫고 링크도 용기의 트라이포스의 힘과 마스터 소드의 테마의 힘을 되찾으며 결국에는 가논돌프까지 쓰러뜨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침몰한 하이랄의 부활보다는 새로운 세상의 개척을 선택한 이들은 대항해 시대를 열게 되었고 그렇게 나오게 된 젤다의 전설 몽환의 모래시계. 닌텐도 디에스라는 게임의 터치 기능을 극한까지 활용했다고 할 만한 게임성을 보여주면서 게임 안쪽의 컨텐츠는 크레인 게임, 편해진 하트 수집, 여신의 힘의 원천을 수집하여 캐릭터를 강력하게 키우는 모습 등 휴대용 게임이라고는 믿기지 않은 볼륨을 자랑해서 저도 초등학교 때 다 깨면 세이브 삭제하고 반복하는 걸 계속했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바람의 택트가 정발이 되지 않아 바람의 택트의 몇 달 뒤 세계인 몽환의 모래시계를 플레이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 보여도 막상 스토리에 겹치는 인물이 끼키와 테트라와 어중이 떠중이들밖에 없고 거기에 테트라는 시작하자마자 납치당하고 최종 보스도 가논이 아닌 베라무라는 해파리 같은 몬스터라 재밌는 경험을 줬던 것 같아요. 그런 악의 바다에서 수많은 악당들을 물리치며 살아남은 링크와 테트라는 우차 하며 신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 마냥 새로운 대륙에 하이랄을 건국하며 이 이야기는 수세기 스팀펑크 기차 시대인 대지의 기적을 만들면서 용사 승리 칠 년 후의 세계는 막을 내립니다. 이렇게 악연이 끊이지 않았던 링크와 젤다, 그리고 가논돌프. 하지만 인생이란 원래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라는 인생의 진리를 알려줬던 중성마녀의 말처럼 승리한 세계 말고도 이들에게는 패배의 쓴맛을 남긴 시간선도 존재합니다. 시간의 용사가 패배하고 가논은 트라이포스의 힘을 행사하며 그 힘을 노리는 사람들이 하나둘 늘어나다 세상은 혼돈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혼돈 속에 현자들은 가논과 그의 추종자들을 어둠의 세계로 보내면서 봉인하게 되고 그때 부활을 노리던 가논은 아그님이라는 분신을 만들어 부활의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그님은 부활 준비 첫 바따로 하이랄 왕국의 궁중 마법사가 되어 병사들을 세뇌시키고 과거 가논을 봉인한 현자들의 후손을 죽이고 마지막 남은 젤다 공주가 용사인 링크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새로운 젤다의 전설은 시작됩니다. 그렇게 젤다를 구하고 마스터 소드도 얻으며 결국에는 가논을 무찔렀지만 가논의 수하들은 수세대에 걸쳐 다시 한번 가논의 부활을 노리고 있었고 하다하다 자신까지 희생하며 부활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마저 막아내면서 하이랄로 돌아가는 길 배가 난파되면서 가게 된 마리오 같은 다른 닌텐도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꿈 같은 곳. 하지만 그런 꿈 같은 곳에서 빠져나와 하이랄의 용사로 돌아온 링크. 그렇게 다시 한번 평화로운 시대가 시작됩니다. 허나 평화로운 세상이 이어지던 중 유가라는 마법사가 가논의 부활을 준비하기 위해 젤다 공주와 현자의 자손들을 그림으로 바꾸면서 납치하고 있었고 그때 마침 하이랄의 또 다른 평행세계 로우랄의 공주 힐다가 나타나 도와주면서 링크는 용사로 각성하면서 가까스로 세상의 재앙을 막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로우랄의 평화를 지킨 링크는 몇 년 뒤에 패션 중심 드레스 왕국의 쫄쫄이 저주에 걸린 공주를 구한다는 야 적당히 해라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우스꽝스러운 서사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만큼 평화로운 하이랄 왕국과 주변 국가의 평화가 유지되었다고는 하지만 그 평화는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몇 세기 후 하이랄은 아직도 왕국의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지만 자신의 대를 이을 왕자가 너무 포악한 탓에 왕은 트라이포스의 힘을 물려줄 수 없었고 그 때문에 포스를 다시 한번 삼 등분하여 용기를 제외하고 힘과 지혜만 왕자에게 물려주면서 선대왕은 숨을 거두었지만 왕자는 포악한 원래 성격에 사악한 마법사까지 씌인 느그 왕자 그 자체가 돼버려 하이랄의 국권력은 점점 쇠퇴해가고 결국에는 가논까지 부활하며 힘의 트라이포스도 뺏기지만 용기의 트라이포스 소지자인 링크가 등장하며 마왕을 무찌릅니다. 이 이야기는 팔십육 년도에 나온 젤다의 전설 일 편이지만 앞서 말했듯 쇠퇴한 왕국이라 어딜 가든 화사한 배경에 몬스터가 득실거리고 평화로운 건 어두컴컴한 동굴 속이라는 아이러니함도 주지만 그런 허허벌판에서 안면식도 없는 노인이 위험하다며 생존 필수템인 검을 주고 지도도 딱히 디테일하지 않아 앞에 지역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갈피도 못 잡지만 어린 시절 뭔가 있는지도 모르는 뒷산을 탐험하는 것만큼 이 아픈 플레이어들에게는 모험의 즐거움을 가르쳐주면서 순수하게 필드를 헤쳐나가는 용사의 모험이었죠. 그런 암울한 세계관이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게 모험이라는 즐거움을 주는 젤다의 전설의 첫 작품에서 링크는 수많은 모험을 헤쳐나가 젤다를 구하고 가논을 무찌르면서 세월이 흘러 또 다른 링크는 영원한 잠에 빠진 젤다 공주를 구하기 위해 트라이포스를 모으는 여정을 떠납니다. 여정을 떠나면서 웬 가시나랑 집에 들어가면 피가 풀피가 되는 얼탱이 털리는 으른의 검은 닌텐도 쓴맛도 느끼고 결국에는 트라이포스를 모아 가논을 무찌르고 잠든 젤다 공주도 깨우며 몰락한 하이랄은 다시 한번 번영의 시대로 가며 이 시간선도 끝이 납니다. 이렇게 시간의 용사 타임라인에서는 용사의 모험이라는 서사를, 용사가 사라진 타임라인에서는 새로운 시대를 향한 도약을, 그리고 용사가 패배한 타임라인은 트라이포스에 대한 전설적인 힘을 느끼면서 이제는 이 모든 시간대를 아득히 넘어선 숨결의 용사의 시대에 오게 됩니다. 이곳의 스토리는 저번 타임라인에서 아득히 먼 미래, 이곳의 젤다는 하이랄의 공주 이전에 아직 어린 여섯 살의 엄마를 잃고 아빠는 숨막힐 듯 조여오는 재앙 가논의 압박 때문에 딸보다는 운명을 중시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신적인 힘은 발현되지 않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과 다르게 척척해나가는 선택받은 용사 링크를 질투도 하지만 오히려 그 링크 덕에 점점 마음을 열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도 전설 속 공주로 각성하지 못한 젤다. 그럼에도 이번 하이랄에는 시커족의 고대 기술의 결정체인 가디언들이 존재해 가논에 대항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재앙은 부활함과 동시에 모든 가디언들에게 저주를 퍼뜨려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였고 그 덕에 영걸들은 하나하나 죽임을 당했고 그건 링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젤다를 끝까지 지키며 죽기 직전까지 싸우고 그걸 보며 젤다는 각성을 합니다. 젤다는 죽어가는 링크를 부활시키기 위해 자신의 모든 힘을 바쳐 백 년 동안 재앙을 막으면서 젤다의 문단속을 찍게 되고 몰락한 왕국을 되살리기 위해 팔십육 년 첫 작의 시작점이 동굴에 들어가 무기를 받는 거였다면 야생의 숨결에서 링크는 부활 후유증으로 기억상실증에 걸려 몰락한 왕국을 되살리기 위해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그때 그 시절 어린아이처럼 동굴에서 나와 새로운 도약을 시작합니다. 그 모험은 기억을 찾으러 가는 여행을 할 수도 있고 가논을 막기 위해 다른 영걸들의 병기인 신수들을 되찾을 수도 있는 자유로운 모험이었죠.
그리고 그런 모든 것들은 자연스러운 경험으로서 어느 순간 플레이어들은 링크와 함께 보통 게임에서 못 느꼈던 색다른 경험을 하며 성장합니다. 물론 몽환의 모래시계부터 황혼의 공주, 스카이워드 스워드 테크 트리를 밟았던 디에스 초글링 출신 제 입장에서는 보따리 장사해도 될 것 같은 보부상급으로 많은 아이템을 들고 다니던 링크에 비해 적은 아이템을 보여줘 처음에는 실망도 했었지만 이 게임에서는 이런 것도 있구나를 넘어서 와, 이게 된다고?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다양한 상호작용 아이템을 활용해 퍼즐을 풀어나가며 위기를 극복하는 퍼즐 느낌이 아닌 이제는 그 모든 아이템을 내 손으로 직접 할 수 있는 자유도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무엇이든 상상하든 대부분 이루어지는 야생의 숨결이라는 타이틀처럼 살아 숨쉬는 것 같은 하나의 무대를 만들어 놓으며 오픈 월드라는 장르의 새로운 역사를 썼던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그리고 이제 젤다의 전설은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가 나올지 모르는 뒷산의 모험처럼 새로운 게임에서는 그 어떤 것이 존재할지는 모르겠지만 새로운 서사와 새로이 써나갈 숨결의 용사 링크의 모험, 새로운 시스템인 스크랩 빌드를 통한 여러가지 도구들의 마개조로 무궁무진한 상상력의 실현, 과거 방패 하나로 시작한 초록색 옷의 소년은 삼십칠 년의 시간과 기술의 발전으로 매번 혁신적이고 새로운 도전을 보여줬고, 언제나 자신과 함께 모험하는 플레이어는 처음 게임을 했던 그 시절로 만들어버리면서 매번 색다르고 새로운 역사를 써주는 것 때문에 이번 시리즈를 손꼽아 기다리게 된 것 같네요. 오늘은 이렇게 젤다의 전설의 타임라인을 주저리주저리 떠들었는데 왜 이렇게 길게 떠들었나 싶지만 초등학교 때 몽환의 모래시계로 처음 접했던 감동이 아직까지 야숨을 하면서 느끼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던 것처럼 새로운 시리즈에서는 과연 어떤 감동을 줄지 궁금해서 그런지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이 정말 기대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혹시 젤다 좋아하세요? 댓글로 알려줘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